문재인이 변호사 시절에 경남종합금융의 해고 노동자 구십오 명이 문재인이 노동인권 변호사라고 하니까 백이십억짜리 퇴직금 소송을 맡겼어요. 일 심에서 패소를 해가지고 항소를 요청했는데 문재인이 항소 날짜를 놓쳐버렸다는 거야. 항소기일 도과로 패소. 아니 구십오 명의 백이십억짜리 소송에 항소기일을 놓친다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변호사 자격증 이때 뺏겼어야 돼. 변호사협회에서 중징계 내려야 할 사안이었지. 항소를 해주기를 요청을 했어. 해고 노동자 구십오 명이. 문재인도 그렇게 하겠다고 했고, 근데 항소 기한이 지나가 버려서 항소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대. 법률에서 정한 항소 기한 이 주를 넘겨버린 거야. 구십팔 년에 백이십오억이면 엄청 큰 돈이야. 가족들까지 포함하면 수백 명 아니야. 수백 명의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는 거라고. 근데 백이십억을 경남종합금융이 퇴직금으로 해고 노동자들한테 주는 것보다 일, 이십억 문재인한테 주고 끝내버리는 게 싸게 먹히잖아. 그렇게 안 느껴져? 항소 기일을 변호사가 잊어먹고 넘긴다는 것은 변호사 자격증 바로 뺏기를 중징계 당할 일이거든. 항소 기일을 넘겨버린 거를 알게 된 노조 해고 노동자들은 문재인한테 강력히 항의를 했대요. 문재인이 잘못을 인정을 했대. 그래서 한 명당 백만 원씩 총 일억 원을 배상하겠다고 했대. 와, 일, 이십억 받고 일억 원으로 얘네들 퉁쳐버리는 게 아주 good deal 아니야. Good deal. 하지만 이들 구십오 명 중 한 명이라도 문재인 자신에게 별도의 민형사상 책임을 물으면 이 돈을 두 배로 배상해야 한다는 조건까지 달아놨대요. 교활함의 극치다. 이 조건이 담긴 합의 서한을 받아든 노조원들은 분개했고 대한변호사협회에 문재인 변호사와 해당 법무법인을 처벌해달라며 진정서를 제출했는데 로비를 잘했는지 문제없이 지나가 버렸어. 믿을 수 없는 사람이야. 이런 걸 한 걸 보면 밀정도 쌉 가능이다. 뿌락치 콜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이네. 낙동강변 살인사건 얘기도 했었어. 문재인이 과거에 지 입으로는 인권 변호사라고 억울하게 낙동강변 살인사건 범인으로 지목된 분들의 변호를 맡은 적이 있어요. 근데 살인범이 아니라는 빤히 보이는 정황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제대로 변호를 안 해서 이 두 명이 아무 죄도 없이 징역 이십일 년을 살아. 인생이 파탄이 난 거지. 재심 전문 실력이 없는 변호사야, 박준영 변호사는. 스펙이나. 근데 돈 안 되고 이런 변호를 많이 하지. 진짜 인권을 지키려는 변호사고. 박준영 변호사가 티비에도 나왔었지. 무고 항소 전문 변호사. 문재인이 이때 제대로 변호 안 해서 징역 이십일 년씩 산 두 분 삼십 년의 한을 풀어준 자신에게 밥 한 끼 전화라도 했었어야 하는데 안 했다고 분노했었어요. 문재인의 업적이라고. 인권 변호사라는 인간의 수준이 이거였다고. 해고 노동자 구십오 명의 백이십억 퇴직금을 날려버리는 인간이라고. 문재인이 변호한 낙동강변 살인사건이 삼십일 년 만에 무죄를 받게 됐어. 그러면 문재인은 이십일 년간 아무 죄도 없이 깜빵 생활을 한 두 사람에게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 꿇고 사죄하고 최소한 몇 억씩이라도 개인적으로 배상을 해야 돼요. 변호사가 아니라니까요. 박준영 변호사는 스펙이 안 좋은 변호사야. 이 변호사도 이걸 밝혀냈는데 문재인은 사법연수원 차석의 머리면 좀만 집중했으면 충분히 무죄로 깜빵 생활 안 할 수 있었는데 만났어요. 박준영 변호사랑 억울한 옥살이 한 분이랑. 인생에서 이십일 년을 깜빵 생활을 해 죄가 없이. 문재인 멱살 잡고 두들겨 패든 쌍욕을 해야지. 너무 착하다 이분도. 박준영 변호사 스펙 좋은 분 아니야. 자기 스스로도 얘기했고 자기는 능력 없는 스펙 안 좋은 변호사라고. 박준영 변호사도 밝혀낸 거를 왜 사법연수원 차석이 변호를 못해줘. 박준영 변호사도 문재인 대통령은 역사의 비판을 받을 것이다 얘기를 했지. 이 변호사는 검수완박 문재인이 한 것도 되게 비판을 했어. 검수완박은 아니야.
아니었어요. 거짓말하고 속이고 이런 게 문재인의 인생 철학이야. 표정 하나도 안 변하고 아주 뻔뻔하게 거짓말. 그런데 이런 기사가 크게 확대 보도는 안 됐었어요. 경남종합금융 해고 노동자 구십오 명이 백이십억 퇴직금 소송을 문재인한테 맡긴 것을 문재인이 항소기일을 일부러 넘겼다고 봐요. 그래서 일 심 패소가 완전 확정이 되어버린 거. 근데 문재인이 변명을 이렇게 했대. 인지대가 없어서 항소를 못했대요. 진짜 뻔뻔하게 변명 거짓말을 하는 소패 맞아. 인지대가 없어서 항소를 못했대. 완전 거짓말이거든. 근데 이런 거는 잘 보도가 안 돼. 성군이야. 문재인은 성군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이종혁 전 새누리당 의원이 구십팔 년에 경남종합금융 해고 노동자들의 백이십억 퇴직 위로금 소송 당시에 항소기일 도과로 패소한 것에 대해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반박을 했는데, 문재인 후보의 진선미 대변인 등이 경남종합금융 사건과 관련해서 인지대 등 항소비용 육천사백만 원을 노조 해고 노동자들이 마련을 하지 못해서 항소 여부가 결정되지 못한 상태였고 항소 수임 계약이 체결된 적이 없다고 해명을 했대요. 문재인 후보 서민 착취 진상조사위원회 소속인 이종혁 전 의원이 기자회견을 가져서 민사소송 등 인지법 제일 조와 제이 조에 따르면 법원에 제출하는 소장에는 일정 비율에 따른 금액의 인지를 부착하도록 하고 있고, 같은 제삼 조엔 항소심의 경우 소장의 일 점 오 배에 해당하는 인지를 붙이도록 규정하고 있다. 그러나 같은 법 제십삼 조에서 인지를 붙이지 않거나 해당 금액을 납부하지 않고 한 부적법한 신청 항소에 대해서도 법원이 보정명령을 할 수 있게 함으로써 인지대를 내지 않은 상태에서도 항소의 부적법성을 치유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고 있다. 인지대라든지 항소 비용을 제대로 준비 안 했다. 요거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이야. 항소 기일을 일부러 넘겨버린 거를 변명을 했다고 문재인이. 더구나 일 심 대리인의 소송 대리권의 범위는 개별 수임 계약에 의해 통상 민사소송법 제구십 조 소정의 특별수권사항인 상소의 제기, 항소장 접수에까지 미친다. 조합원들이 변호사였던 문재인에게 항소해달라고 분명한 의사를 전했고, 항소인들에게 항소 의사가 있다면 인지대가 마련되지 않아 항소를 할 수 없었다는 주장은 성립될 수 없다. 항소 의사가 있었어요. 항소인들은 부탁을 했고, 항소심 이 심의 비용과 인지대는 법원의 인지보정명령 시에 납부해도 된다고 문재인이 분명히 말했다고 재증언을 해줬어요. 항소 기일을 넘겨버려요. 그래서 법원에서 항소 기각 명령서를 받은 후에 문재인과의 통화에서 사무장이 실수했다고 분명히 발언했다고 증언을 했어. 지 탓도 아니고 사무장이 항소 기일을 넘겨버렸대. 이 중요한 항소 기일을 넘겨버리는 사무장 변호사 사무실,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이거는. 구십오 명의 백이십억짜리 소송의 항소 기일을 놓쳐버린다고 사무장이 법무법인에서 말도 안 되는 변명하고 있네. 당시 해직 노동자들은 투쟁 자금을 수억 원 이상 충분히 준비하고 있었대요. 인지대가 없다 이거는 다 구라라고. 궁극적으로 수임료를 받지 않아 수임 계약이 체결되지 않았다는 주장을 하지만 실제는 하루 늦게 법무법인 부산 명의로 항소장을 제출한 사실을 볼 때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거짓 해명으로 판명됐다. 문재인은 심각한 인간이야. 위험한 인간이야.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괴멸로 이끌어간 사람이야. 문재인의 과거 얼굴을 보면은 엄청 인상이 안 좋아. 어쩜 이렇게 인상이 안 좋은 사람이 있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인상이 되게 안 좋았는데 나중에 대통령 될 때쯤에 인상이 참 좋아지더라고. 이낙연도 참 인상 안 좋고. 환상의 조합이지 둘이. 이 둘이서 나라를 팔아먹은 거야. 현대판 매국노라고 둘이서 나라 팔아먹은 거야 일본한테. 새로운 형태의 매국노 친일파 둘이야. 나라 팔아먹은 두 명.